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밤늦게까지 혹은 잠자는 시간마저도 아픈 가족의 건강과 안녕에 온 신경을 곤두세우는 나날들. 약을 챙기고 식사를 준비하고 몸을 보살피고 때로는 예민해진 가족의 감정까지도 받아내야 하는 시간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기꺼이 감당하는 희생이지만 문득 거울 속 내 모습을 볼 때면 낯설 정도로 지쳐있는 자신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 도대체 이 고단함은 언제 끝날까? 나만 이렇게 힘들까? 몸은 천근만근 무겁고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죄책감과 외로움, 때로는 서러움이 북받쳐 오르기도 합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아픔을 혼자 삭이며 소리 없는 눈물을 삼키는 당신. 혹시 지금 깊은 고단함 속에 계신가요? 사랑하는 가족을 돌보는 일은 숭고한 행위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당신의 몸과 마음이 병들어 간다면 과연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아픈 가족을 간병하며 지쳐버린 당신의 마음에 진정한 위로를 전하고 이 고단함 속에서도 평안을 찾는 길을 함께 걸어보겠습니다. 더 이상 혼자 힘들어하지 마세요. 부처님 말씀과 수행, 자비심과 평온심 기르기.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존재는 고통을 겪는다는 진리와 함께 고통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간병의 고통 또한 예외는 아닙니다. 사랑하는 가족의 아픔을 지켜보는 괴로움, 간병의 끝이 보이지 않는 막막함, 그리고 내가 더 잘해야 한다는 완벽주의에 대한 집착이 우리를 더욱 지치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는 자만이 남도 진정으로 돌볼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간병인은 환자에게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지만 정작 자신의 몸과 마음은 돌보지 못해 지쳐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마치 물이 없는 우물에서 계속 물을 퍼내려는 것과 같습니다. 나 자신이 고갈되면 아무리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도 더 이상 베풀 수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아픈 가족을 간병하며 지친 마음을 다스리고 고단함 속에서도 평안을 얻기 위해 우리는 어떤 수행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 자기 자비심의 수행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내듯이 나 자신에게도 그만큼의 자비심을 베풀어야 합니다. 지금 나는 정말 힘들구나, 이 정도로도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구나 하고 나 자신의 지친 몸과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보듬어 주세요. 죄책감이나 완벽주의에서 벗어나 불완전한 나 자신을 너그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자기 치유의 시작입니다. 둘째, 평온심의 수행입니다. 평온심은 좋고 싫은 모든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평정을 의미합니다. 간병의 현실은 힘들고 예측 불가능합니다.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인다는 마음으로 상황을 바라볼 때 마음은 훨씬 가벼워지고 고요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수행입니다. 간병인은 과거의 고통스러운 순간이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염려하지 말라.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나의 호흡에 집중하거나 아픈 가족과 함께하는 짧은 평화로운 순간들에 감사하며 오직 현재에 머무는 연습을 해보세요. 불안과 염려의 무게에서 잠시나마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실천 가능한 조언, 지친 마음에 평화를 선물하는 길. 나를 위한 시간을 의도적으로 만드세요. 아주 짧은 시간이라도 좋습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거나 잠시 창밖을 바라보는 등 온전히 나 자신만을 위한 휴식 시간을 의도적으로 만드세요. 이는 사치가 아니라 고갈되지 않기 위한 필수적인 충전의 시간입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간병은 혼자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큰 짐입니다. 가족, 친척, 친구는 물론 간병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회적 자원이나 지자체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찾아보고 요청하세요. 내가 다 해야 한다는 부담감에서 벗어나 도움을 받아들이는 것도 지혜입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공유하세요. 간병인이 느끼는 좌절감, 분노, 슬픔 등의 감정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이 감정들을 억누르지 말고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털어놓거나 간병인 모임에 참여하여 비슷한 경험을 가진 이들과 나누세요. 감정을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내가 부족해서라는 죄책감은 당신을 더욱 지치게 만듭니다. 당신은 이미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실수해도 괜찮고 때로는 쉬어도 괜찮습니다. 완벽주의에서 벗어나 지금 당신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해도 충분하다고 스스로를 다독여 주세요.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마세요. 고단한 간병 생활 속에서도 잠깐의 평화로운 순간이나 환자의 작은 회복, 혹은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와 같은 작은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찾아보세요. 감사의 마음은 부정적인 감정을 희석시키고 우리 마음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아픈 가족을 간병하는 당신은 말없이 숭고한 길을 걷고 있는 진정한 보살입니다. 당신의 사랑과 희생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당신의 몸과 마음이 병들어서는 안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자신에게 자비심을 베풀고 모든 상황을 평온하게 받아들이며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때 당신은 고단함 속에서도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위대한 간병의 여정 속에서 당신의 영혼은 더욱 깊어지고 당신의 삶은 더욱 의미 있게 빛날 것입니다. 이 말씀이 마음에 깊이 닿으셨다면 댓글로 소중한 마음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분들에게 큰 울림과 용기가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달빛 아래 연꽃 향기에 큰 힘이 됩니다.